에휴. 직스가 있어. <clears throat> 직스, 럭스. 거미집에선 거미만 안전하. 안 맞았지롱. 와, 또. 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아! 너무 앞서갔네. 피도 없는데. 사 대 일로 발렸다라는 표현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뭐 역시 뭐 열심히는 했다. 뭐 체력이 한 게 아니겠냐 이러고 뭐 박수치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이요, 현아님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빨리빨리 오시라고요. 안 들리냐고? 어? 안 들리네? 한글님 뭐 모양은 뜨는데 내가 안 들린다? 잠깐만, 내가 뭐 만져야 되나? 잠깐만. 어, 내 출력 장치가 잘못 잡혀있네. 어제 뭐 만졌나 내가? 한글님 다시. 뭐야, 모래순대는 왜 내려왔어?
와, 차단했냐?
와, 나 궁금했다.
어, 이제 들린다.
와, 이거 두 명을 차단을 해놨네?
죽는다.
<laughs>
스피커가 모니터로 잡혀 있었어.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네. 잘, 잘 들려요 이제.
어, 더, 더 들어가는구나, 이거.
아니, 십일을 저게 똑똑하네. 피드 세팅 맞추려는데 십일호가 맞아가지고 왜 마나, 마나 그거 보호막 썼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직스 엄청 던지네. 우리 럭스도 있거든? 이, 일, 하나 더.
오, 나이스. 힘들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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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트록스도 저렇게 사거리가 길었나? 그렇지, 우리 직스는 럭스가 혼내줄 것 같았어. 역시 우리 럭스. 럭스 내가 했으면 저거 못했다. 야하! 받아라 나의 거미. 마나가 없다. 그치, 그치. 힐 먹을 때가 됐다고 생각했어 나도. 마나. 럭스 너무 앞에 가 있어가지고 못 먹었어. 까비. 아야. Oh my god.
어. 만화가 없으셔서 난 거미폼으로 싸워야 쓰겄다. 뿅.
아, 씨, 딜 미쳤네.
모래순대 씨는 지금 뭔 게임 하고 있는데 여기 와 있어? 내가 일부러 내려온 건데.
꿈에서 뭐 하나.
심심하니까 쫓아왔지 뭐.
아, 그냥 쫓아온 거구나. 다른 게임 묻히지 마. 롤하고 있으니까.
안 치는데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야.
미쿠님 어서오세요. 아, 질방 고마워요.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오늘도 방송 켜져, 켜 계시면 열심히 보내드리겠습니다. 난민들. 아, 이거 같이 해야 되네. 어, 나 맞았니? 맞았니? 안 맞았니?
않았냐?
안 맞았냐? Oh my god. 야, 어디까지 들어와, 아트록스. 아, 나 아트록스 너무 싫어. <gasps> 미쳐가지고. 진 잡으려고 눈이 뒤집어져가지고 저거. 빵! 빵! 맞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주인 군필이구만. 좋았어. 이거 가고, 이거 가고. 아, 돈이 모자라네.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
최전방이래. <laughs> 그랬구만. <clears throat> 내가 열심히 poking 해놔야지. Poking, 내가 poking 해놓을 거야. 어, 늦었다, 십일호. 저 쭉 뒤로.
모르죠. 안 늦었는데.
저, 아, 저 죽. 나 죽는다고? 아, 그냥 돈만 찍어도 다들 알아볼 텐데. 이, 내가, 나 때문에 그런가? 내가 못 알아볼까봐? 그럴 수 있어. 아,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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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직스랑 하이머딩거랑 poking이 매섭네. 싸움 잘못하고 저 뒤에 몇 명 더 잘리면 직스 있어. 아, 그래요? 설명 감사합니다. 십일호가 자꾸 내 거미를 이용해 먹어. 기분 나빠. 음. 딱 피해주고 더블유 나도 써주고. 치감을 내가 가야 돼? 럭스가 가야 돼? 누가 가야 돼? 치감을. 아, 이거 거미를 못 맞추네. 아, 나.
무서워할 거 없어.
아, 저 거미 바보. 아트록스 때리려고 가다가 자꾸 쳐맞네. 못, 못, 못 때리겠는데? 최대한 버텨야 되는 거야, 이거?
노력은 인정해주지.
푸시가 매서워요.
어?
아이씨.
아이구야, 너무 앞에 갔다. 가짜였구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우리도 poking을 해놔야 되는 건가? 좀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아야, 아야. 아파. 어디까지 날아오는 거야, 저거. 아이씨, poking 너무하잖아. 막 부메랑에, 씨. 야, 나 뭐 가는 곳마다 쳐맞아. 왼쪽으로 가도 맞고, 오른쪽으로 가도 맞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오른쪽으로 가도 날라오고 오른쪽으로 가도 날라와.
아, 그래? 아, 에이씨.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하나님 어서오세요. 우왕.
까지 다 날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다 날라오네. 고통스럽네. 아. poking도 좋은데 딩거 때문에 들어가기도 싫고. 아, 그러니까. 뭐 직스에 하이머딩거에다가 십일호에다가 들어가려면 아트록스랑 하이머딩거가 진짜. 아니, 똥만 게임. 오나? <clears throat> 오나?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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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모두의 희생을 치러야지.
아이, 고치를 계속 못 써서 속상해 죽겠네.
잘 들어. 놈들을 요리.
수풀에 아트록스가 있는 거 맞지? 아우, 부메랑 겁내 멀리까지도 튀네. 이 지긋지긋한 부메랑.
놈들을 저승으로 보내.
아우, poking 극혐. 어? 어떻게 잡았노? 문이 열리네요. 아이, 저 진짜 십일은. 어이, 깜짝이야.
어이, 피들스틱까지. What the? 아야, 아니 거미를 풀었어. 위로 올라간다는 게. 에이씨. 와, 잘한다 우리 카타. <clears throat> 카타리나 잘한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나도.
치감을 내가 갈게. 럭스야, 치감 내가 갈게.
무서워할 거 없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다들 잘해가지고. 피들스틱 들어왔을 때 사랑이가 컸다.
어포.
<laughs> 뭐냐 저거. 레이더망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저거 뭐냐?
필요해 저거 와드.
아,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신기하네.
어 뭐냐? 그럴 리가 없는데?
와드가 여기 있다고? <laughs> 낯설은 모양이었어요? 아이씨, 거미 보내려고 앞에 나갔다가 자꾸 쳐맞네. 아니, 포탄 말고 사람한테 가야지, 멍청아. 이 거미 멍청아. 확고한 의지로.
죽겠다.
아야. 엥? 엥, 엥, 엥. 어우, 빡세. 이건 남의 팀 조합은 늘 좋은 거야. 피들은 장신구가 달라요? 그럼 아까 그거 뭐지? 뭐야?
뭐야? 뭐가 뭐냐는지 모르겠.
아, 피들 장신구가 달라서 그게 맞다는 거야? <laughs> 어쩔 수 없네. 이거 들어갈 수밖에. 그러네. 가렌 들어가야겠는데? 근데 가렌 들어가도 괜찮겠어?
어우 씨, 수호 진짜.
아, 깜짝이야. 나야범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칼바람 좋아하세요? 리그오브 레전드 작은제비를 친구 추가하시면 우선 초대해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친구야 부탁이 있다.
뭐?
직스 좀 죽여줘.
직스? 직스는 럭스가 죽일 거야. <laughs>
아 그럼 넌 누굴 죽일 건데?
나? 나도 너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렇지. 바 럭스가 하잖아. 잘하지. <laughs> 아이, 십일을 저희.
어, 뒤질 뻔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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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나도 이번 판에는 그래도 뭔가 도왔어. 이번 한타는 뭔가 했다.
그래?
아, 아이! 그렇지! 됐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직스 죽여버렸어. 아, 정의구현 해드렸다. 고치 적중률 이제 맞은 거야. 아까 계속 안 맞아가지고 얼마나 속상했다고. 어? 맞았어 이게? 한번 죽여야지. 간다! 아! 아 뭐야 조냐 뭐야! <laughs> 아이고 이거. 아이 저 저희 씨, 머리는 다 태워먹어가지고. 에이 까비.
거긴 뭐야, 낚였지.
<laughs> 뭐야 왜 포인트가 두 개나 놀아. <laughs> 아니 스킬 진짜 자꾸 안 찍어. 누가 댓글로 상습범이라고 다른 영상에도 스킬을 세 번을 안 찍었나봐. 가장 가장 가장. 아, 아까 그게 피들 거 맞다고? 그 얘기였구나. 아, 십일호가 신났네. 엠마! 아이씨. 아, 아파. 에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아이, 고치 못 맞춰, 왜. 와, 사람 살려! 아이, 거미 살려! 어이, 부시는 속도 봐. 제하, 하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칼바람 좋아하세요? 리그오브 레전드 작은제비를 친구 추가하시면, 아, 부메랑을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저기 우선 초대해드린 혜택이 있습니다. <laughs> 인형을 무너뜨려라! 가렌 아파요. 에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일하고 있어요? 예? <laughs> 어, 루팡 중이시구나. 아, 그러면 볼륨을 조금 줄여서 이어폰으로 듣기를 권장해드립니다. 언제 제가 괴성을 지를지 모르니까요. 으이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곧 죽겠구나. 문이 열리네요. 그차. 가라. 뭐하냐, 거미야. 아유.
괜찮아요? 어, 괜찮다는 얘기는 혹시 사장?
누가
선생님 사장님? 선생님 사장님은 괜찮을 수 있지. 사장도 저 이런 거 알고 있대? <laughs> 그러면 사장 아들? <laughs> 사장 아들일 수 있어. 아! 고치 또 안 맞았어요. 에이씨. 아, 고치 너무 못 맞춰. 이럴 때 그냥 내가 몸으로 가서 그냥 레오나 같은 거 걸려가지고 그냥 팍 막 고마 세리마 때렸으면 좋겠는데.
탱탱을 가지고 그랬냐?
어?
탱탱을 가지고 그랬냐?
아니, 이렇게 될지 몰랐지, 나도. 내가 그린 그림, 그린 그림은 그림, 아니, 내가 생각한 그림은 이 그림이 아니었거든.
뭐 그림을 그리고 그래. 그림도 잘 못 그리는데.
<laughs> 항상 경기 시작할 때는 계획이 나름 있어 있는데 그거대로 잘 안 되더라고. 원래 이렇게 더블유 맞춰놓고 그 다음에 고치 맞추고 큐 맞추고 거미로 변한 다음에 다시 큐를 때려서 이른 체력 그거 뭐 비례 데미지 그 시기 거시 그걸 해야 되는데 그게 왜 안 되냐?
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으니까 그만해.
<laughs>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네가 못하는 거지.
안, 왜 안 될까? 이상하네. <laughs> 일을 잘해서 인정받은 거라고요? 아, 일을 할 땐 하고. 아, 역시 원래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죠. 음. 역시 배우신 분. 언제 여유가 되시면 한 게임 하시죠. 그런 분들이 또 게임도 잘하시거든. 그리워요. <laughs>
뭐 아는 사람 있어?
뭐가? 이 노래? 넌 이 소절만 듣고 알았어? 이 노래를?
아, 어떻게 우리 세대가 모를 수가 없냐. 그 희대의 병신 노래를.
<laughs> 뭔가 팔 까딱까딱 하면은 해줘야 돼 한번. <laughs> 왜 나아졌어?
갑자기 갑자기 락이 하고 싶으셔가지고 막 오이만 드시고 뭐 그랬잖아.
뭐가 나아졌어? <laughs>
희대의 희대의 미친 소리였어. 아무리 생각해도.
아, 웃겨. 뭐 결혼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 뭐. 아, 십일호가.
잘 먹는 건 모르겠다.
에이. 바다. 에이. 롤린이에요? 몇 주 시간 하세요? 그리고 이 소절만 듣고 문희준 노래야, 문희준. <laughs> 으앙. 살집만 넣고 사라졌다고 한다. 아이, 나와 참. 피들스틱한테 이것저것 쏟아불라 했더니 조냐를 쓰고 바로 옆에 아트록스가 있어서 이거 도망쳐야 되는 상황인데 도망도 못 치고. 에이, 어렵다 어려워. 문희준이 락한다고 까불어치면서 막, 막 하다가도 팔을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서 그리워요 이런 소절이 있거든. <laughs> 그래서 아까 피들스틱이 까딱할 때 <laughs> 그게 생각이 났어. <clears throat> 연예인들이야 뭐 하고 싶은 거 하다가 뭐 지가 말아먹으면 말아먹는 거고 뭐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랬어. 뭐래도 우리보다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거야. 음, 그 소절이.
자기 팬들한테 다 욕먹지 않았냐?
욕 먹었을 텐데 뭐 그래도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 보면 뭐 잘 버는가 보지 뭐.
그 뭐냐 그 장사질 잘못하다가 뭐 욕 엄청 먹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 보면 아유 깜짝아. 아이고 어디 끌려가냐. 어디 갔어? 나 왜 여기 있어? 힐 먹고? 오케이. <laughs> 그래도 삼 킬은 했어.
아 씨야. 제발 죽여주세요.
아! 야 이걸 못 맞췄어! 이 멍청아!
와. 야 씨. 몇 수 앞을 내다보신 겁니까?
<laughs> 아니!
선생님.
<laughs>
너무 미래에서 오셨잖아요.
아니 하이머딩크가 이쪽으로 딱 무빙을 할 각이었는데.
어?
<laughs>
무슨 각을 본 거야?
에...
어 게임 끝나겠는데.
아, 가렌 뭐 앞에 가서 뭐 맞고 죽는 거밖에 더 하겠어. 다음 가차를 노려보자. 아, 다이애나를 할 걸 그랬어. 어. 탱 다이애나 재밌던데.
몇 분 남았지? 이거 앞으로 가 가지고 시간 좀 버나?
앨리스가 영 점 오 인분만 해줬더라면? 아니 영 점 오 인분도 못하고 있는 거였어 나? 어, 나 영 점 육 인분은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디로 내려와야 하오? 아, 방금은 영 점 삼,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아유, 방, 방금.
뭘 계속 점점점 거리고 있어.
<laughs> 일 인분은 죽어도 안 돼. 아, 나도 알고 있어. 일 인분이 아니라는 건. 아, 왜? 날 백! <laughs>
그냥 인분이지 뭐.
인분이야? <laughs>
파이팅!
야야야야. <laughs> 인분 확인. 라저 that. 오케이. 고마 인분 돼버렸어요. 와와와와와. 깡총. 아야. 아이 뭐 이렇게 맞아. 아 아파. Hi 암초언니도 어서오고. 안녕, 나는 여기서 인분 역할을 맡고 있는 마흔 살 작은제비라고 해. 어서와.
그냥 인분이라던데? 아까 내가 영 점 몇 인분 계속 궁, 궁시렁궁시렁 했더니 그냥 인분이라던데? <laughs> 그저 인분일 뿐이고. 문이 열리네요. 다음 게임으로 가는 문이 열렸습니다. 가자! 다음 가차로. 언제 칠십사 번이나 웃었어. 은근히 많이 웃었네. 누나 인분이라는 단어가 또 있는 거 알지? 알아. 사람 똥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알지, 알지.